그 5급 어휘가 얼마나 많냐면 그냥 바로 보여줄게. 자, 요거 하나 블럭. 요거 하나가 300개야. 그러면 기초 중국어를 한 3개월이나 4개월 정도 배운 친구들은 요게 300개. 그러면 이건 아직 3급이 아니야. <laughs> 여기는 2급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이게 300개 더하면 600개. 이게 3급이 되는 거야. 4급을 하려면 요거 2배가 있으면 되는 거지. 이렇게 되면 4급이지. 이러면 1200개. 요 정도 어휘가 되는 거야. 중국어 3, 4개월 배운 친구가 요 정도 한 칸, 그리고 3급 공부 빡세게 하면 요거 2개, 그리고 4급 1200개야. 자, 그럼 5급은 아직 여기가 아니지? 1200개 4급을 공부하고 여기다가 다시 2배를 하면 되는 거야. 웃으면서 얘기하니까 되게 싫지? 짜잔! 이렇게 되면 되는 거야. 1200개가 아니었어. 사실은 1300개야. 그래서 그냥 어휘를 4급까지 공부를 했는데 4급도 만약에 300점 만점을 못 받았던 친구, 예를 들어서 200점 정도밖에 못 받았다고 생각을 해봐봐. 그러면은 5급 공부하려면 이만큼을 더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선생님은 4급에 있는 어휘를 정말 확실하게 좀 단단하게 공부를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물론 이걸 전부 외울 수는 없어. 그렇지만 한 번씩은 다 이렇게 훑을 필요가 있는 거지. <laughs> 알았지? 그리고 좀 궁금할까 봐 얘기하는 건데 6급은 여기서 2배야. 여기서 이거 한 번 더 쌓으면 돼. 간단하지?